저에게 예술이란 답이 없는 문제를 계속해서 풀어나가는 과정 같습니다.
음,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되어주는 것 같아요.
나만의 것을 만들어가는 과정?
창작의 고통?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성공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답이 정해져 있지 않다라는 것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무엇을 어떻게 그려야 할지는 늘 고민해야 되는 숙제인 것 같아요. 그림이 잘 나오지 않으면 실망하고 속상하기도 하죠. 하지만 이것도 시행착오라고 생각을 하고 힘든 것보다는 제가 좋아하는 게 더 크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그리고 있는 중입니다.
네, 디자인은 백지에서부터 체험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내가 원하는 느낌을 표현해낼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합니다. 네, 그리고 디자인이 미술, 순수 미술과는 달리 어떤 조건이 정해져 있어요. 유아용 턱받이라던가. 그래서 그 조건을 충족시키는 선에서 제 표현하고 싶은 것을 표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영화를 만드는 과정은 영화처럼 낭만적이지만은 않아요. 그럼에도 이와 관련된 공부를 계속하게 되는 이유는 단순히 화면에 보이는 결과물뿐만이 아니라 그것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함께 할 수 있어 보람차고 행복하기 때문입니다.
음, 아무래도 매 순간 대중들의 평가를 받는다는 게 가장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음, 많은 시선들을 받아야 하고 내가 과연 그 시선들을 잘 이겨낼 수 있을까 하는 불확실은 항상 드는 것 같아요. 그래도 내가 가장 좋아하고 사랑하는 일이니까 끝까지 한번 부딪혀봐야 되지 않을까요?
누구나 옷을 입지만 모두가 옷에 관심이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가끔씩 옷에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들을 보면 내가 하는 공부가 의미가 있나 하는 허탈감이 들 때도 있지만 언젠가 그들의 관심까지 끌 수 있는 옷을 만들어야겠다는 다짐과 함께 열심히 나아가는 중입니다.
우리에게 예술이란 끝없는 도전이다. 실패와 좌절 속에서 더욱 단단해지고 완벽해지는 것이 바로 예술이다.
예술가로서 우리는 우리만의 길을 만들어가는 중이다.